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뜨거운 햇살에 몸도 마음도 지치지는 않으셨는지요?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기력도 없고 입맛도 뚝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요즘 장에 나가보면 입맛보다 더 뚝 떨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장바구니를 들고 있는 제 팔과 어깨입니다. 왜냐고요? 예전 같으면 10,000원 한 장의 푸성귀라도 한 아름 사서 들고 올 텐데요. 요즘은 10,000원을 내밀어도 손에 쥐어지는 것이 얼마 되지 않아 가벼워도 너무 가볍기 때문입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주부님들, 어르신들께서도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것 같습니다. 분명 며칠 전까지 2,000원 하던 애호박이 오늘은 3,500원을 달라고 하고, 국민 반찬 재료인 상추는 금추라는 별명이 붙은 지 오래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식재료 가격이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걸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렇게 주머니 사정이 팍팍해지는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식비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고 영양가 높은 건강한 밥상을 차려낼 수 있을까요? 혹시 마트 마감 세일 시간만 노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이 채소 저 채소 가격만 비교하다가 결국 발걸음을 돌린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폭염 때문에 농산물 가격이 오르는 너무나도 당연한 이유부터 시작해서 아는 사람만 안다는 식비절약 장보기 비법, 그리고 같은 식재료를 사더라도 2배, 3배 더 오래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기적의 보관법까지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을 잘 듣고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시면 여러분의 가계부 지출을 최소 2만 원에서 3만 원은 아끼실 수 있는 비법을 얻어가실 거라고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가족의 건강과 가계부를 지키는 슬기로운 생활 백서. 그 첫 번째 페이지를 함께 넘겨볼까요? 우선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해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왜 여름만 되면 채소 가격이 이렇게 무섭게 오르는 걸까요? 물론 많은 분들이 폭염 때문이라는 것은 막연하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폭염이 정확히 어떻게 농작물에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면 앞으로 어떤 채소를 피하고 어떤 채소를 사야 할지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식물들도 사람처럼 더위를 먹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뜨거운 햇볕 아래 오래 있으면 일사병에 걸리고 기운이 쭉 빠지는 것처럼요. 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잎채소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쌈으로 즐겨 먹는 상추나 깻잎, 배추, 시금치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잎채소들은 강한 햇볕에 잎의 끝부분이 그대로 타들어가 버립니다. 마치 까맣게 그을린 것처럼 변해버려서 상품 가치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죠.
게다가 높은 기온은 식물이 웃자라게 만듭니다. 웃자란다는 것은 키만 멀대처럼 크고 잎은 부실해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영양분도 부족하고 식감도 질겨져서 맛이 없어집니다. 두 번째는 오이나 호박, 고추, 토마토처럼 열매를 맺는 채소들입니다. 이런 열매 채소들은 꽃이 피고 그 꽃이 수정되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온이 섭씨 35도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면 꽃가루의 활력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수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 당연히 열매가 맺히는 숫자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설령 열매가 맺힌다고 해도 문제입니다. 뜨거운 열기 때문에 과일이 제대로 익지 못하고 햇볕에 닿는 부분이 데어버리는 일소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러니 농사를 짓는 농민들 입장에서는 수확할 수 있는 양 자체가 절대적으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축들은 어떨까요? 밀폐된 공간에 모여 사는 닭이나 돼지는 더위에 훨씬 더 취약합니다. 특히 닭은 몸에 땀샘이 없어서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더위에 스트레스를 받은 닭들은 사료 섭취량이 줄고 알을 낳는 산란율이 뚝 떨어집니다. 심한 경우에는 집단으로 폐사하는 안타까운 일도 벌어지죠. 돼지 역시 마찬가지로 식욕이 떨어져 체중이 늘지 않으니 출하 시기가 늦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폭염으로 인해 밭에서는 수확량이 줄고 축사에서는 생산량이 줄어듭니다. 시장에 나오는 물건의 양은 절반으로 뚝 떨어졌는데 물건을 사려는 사람들은 그대로이니 당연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년 여름마다 겪게 되는 농축산물 가격 상승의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장을 봐야 할까요? 무작정 허리띠를 졸라매고 덜 먹는 것만이 능사는 아닐 겁니다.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먹고 건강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4가지 장보기 비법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유연한 대체 선수를 찾는 것입니다. 프로야구 경기에서 주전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 감독은 바로 후보 선수 중에서 대체 선수를 투입합니다. 우리의 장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가격이 너무 비싸진 금추 상추나 오이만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들을 훌륭하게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선수들을 찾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추처럼 쌈 채소가 꼭 필요하시다면 상대적으로 폭염에 강하고 가격 변동이 덜한 깻잎을 활용해 보세요. 깻잎 특유의 향긋함이 입맛을 돋우는 데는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혹은 여러 가지 잎채소를 조금씩 섞어 파는 모둠쌈 채소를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 가지 채소만 대량으로 사는 것보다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고 가격 부담도 덜 수 있죠. 오이무침이나 오이냉국이 생각나신다면 이번 여름에는 아삭한 무를 이용해서 무생채나 무나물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원하게 만든 무생채는 입맛을 살리는데 오이 못지않은 역할을 합니다. 또 다른 훌륭한 대체 선수는 바로 버섯입니다. 버섯은 공장형 시설에서 재배되는 경우가 많아 외부 날씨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습니다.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이면서도 고기 못지않은 풍부한 영양과 식감을 자랑하죠. 애호박 대신 새송이버섯을 볶아 먹거나 찌개에 넣으면 훌륭한 요리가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특별한 팁을 드리자면 바로 못난이 농산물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못난이 농산물은 모양이 조금 찌그러졌거나 흠집이 있어서 제값을 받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모양만 조금 다를 뿐 맛과 영양은 정상 제품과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농약 사용을 덜한 건강한 농산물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직거래 장터나 일부 대형마트에서 이런 못난이 농산물을 30에서 50%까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손을 써서 검색해 보시면 보물찾기처럼 질 좋은 농산물을 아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여러분의 집 냉동고를 보물창고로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냉동 채소나 냉동 과일은 왠지 영양가가 떨어질 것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말 큰 오해입니다. 요즘의 냉동 기술은 수확하자마자 가장 신선한 상태에서 급속으로 얼리는 방식입니다. 영양소 파괴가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유통 과정이 긴 생물 채소보다 영양 보존율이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생물 브로콜리 한 송이 가격이 부담스러울 때 냉동 브로콜리를 한 봉지 사두시면 필요할 때마다 소분해서 데쳐 먹거나 볶아 먹기 정말 편리합니다. 블루베리나 망고 같은 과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과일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을 때는 냉동 과일을 활용해서 시원한 주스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여름철 건강과 입맛을 동시에 잡는 훌륭한 간식이 될 겁니다. 특히 다진 마늘이나 대파처럼 자주 쓰는 양념 채소들은 가격이 저렴할 때 대량으로 구매해서 직접 다지거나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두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요리할 때마다 하나씩 꺼냈으면 시간도 절약되고 식비도 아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알뜰한 주부님들이라면 이미 실천하고 계실지도 모르는 시간차 공격입니다. 바로 대형마트의 마감 세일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보통 마트들은 저녁 8시 이후부터 문을 닫기 전까지 그날 다 팔지 못한 신선식품이나 즉석조리식품을 큰 폭으로 할인해서 판매합니다.
이 시간을 잘 활용하면 싱싱한 채소나 과일, 정육생선 등을 30%에서 많게는 50%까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너무 덥지 않은 저녁 시간에 산책 삼아 마트에 들러서 할인 상품을 둘러보는 것도 소소한 재미가 될 겁니다. 그리고 시간차 공격과 함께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가 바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농축산물 할인 쿠폰입니다. 정부는 물가 안정을 위해 주기적으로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몰과 연계해서 농할상품권이라는 이름의 할인 쿠폰을 제공합니다. 보통 1인당 10,000원 한도 내에서 20에서 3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인데요. 마트 앱을 설치하시거나 계산대 주변의 안내문을 조금만 유심히 살펴보시면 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10,000원을 할인받는다는 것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니 꼭 챙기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비법은 장보기의 장소를 바꿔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집에서 가장 가까운 대형마트나 슈퍼마켓을 이용하는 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활기 넘치는 전통시장을 찾아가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통시장에서는 마트에서는 느낄 수 없는 덤이라는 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콩나물 1,000원어치를 사도 한 줌 더 얹어주시는 상인분들의 넉넉한 인심 덕분에 장바구니가 더욱 풍성해집니다. 또한 제철을 맞은 싱싱한 식재료들이 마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흥정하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죠. 이렇게 네 가지 장보기 비법만 잘 기억하고 실천하셔도 이번 여름 여러분의 식비 걱정은 절반 이하로 줄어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알뜰하게 장을 봐 온 식재료들 냉장고에 넣어두고 며칠만 지나면 금세 시들거나 물러져서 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으시죠. 식비를 아끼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사온 식재료를 끝까지 신선하게 먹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돈이 되는 기적의 식재료 보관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잘 알아두셔도 음식물 쓰레기를 크게 줄이고 식재료를 2배 더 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잎채소입니다. 상추나 깻잎, 시금치 같은 잎채소는 수분에 매우 취약합니다. 물기가 닿으면 금방 물러지고 상해버리죠. 가장 좋은 방법은 흙이 묻은 상태 그대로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돌돌 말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반드시 세워서 보관해야 합니다. 채소가 원래 자라던 방향대로 세워서 보관하면 신선함이 훨씬 더 오래 유지됩니다. 만약 양이 많다면 먹을 만큼만 씻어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뒤 밀폐용기 바닥에 키친타월을 한 장 깔고 그 위에 채소를 넣고 다시 키친타월로 덮어서 보관하면 일주일 이상 싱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파나 쪽파입니다. 대파는 요리에 빠지지 않는 필수 재료이지만 금방 시들어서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파를 오래 보관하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뿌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뿌리 부분을 자르지 말고 그대로 둔 채로 신문지에 싸서 서늘한 곳에 두면 꽤 오래 갑니다. 더 좋은 방법은 페트병이나 긴 컵에 물을 살짝 담고 대파의 뿌리 부분을 담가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대파가 계속 자라면서 필요할 때마다 신선한 윗부분을 잘라 먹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도 번거롭다면 잘게 썰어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는 것이 가장 편리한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뿌리채소인 감자와 양파입니다. 감자는 햇볕을 보면 싹이 나고 녹색으로 변하면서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생깁니다. 절대로 햇볕이 드는 곳이나 투명한 비닐봉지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신문지에 하나씩 감싸거나 구멍이 뚫린 상자에 담아 바람이 잘 통하는 어둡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때 사과를 한두 개 같이 넣어두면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의 싹을 틔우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반대로 양파는 감자와 함께 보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양파가 내뿜는 수분 때문에 감자가 금방 썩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양파는 양파망에 그대로 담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두부 보관법입니다. 두부는 개봉하고 나면 금방 쉬어버리기 때문에 보관이 까다로운데요. 남은 두부는 밀폐 용기에 넣고 두부가 완전히 잠길 만큼의 찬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소금을 반 스푼 정도 넣어서 녹여주면 됩니다. 소금물이 방부제 역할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일주일까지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대신 물은 이틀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신가요? 몇 가지 간단한 원리만 알면 우리가 무심코 버렸던 식재료들을 훨씬 더 오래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장보기 비법과 보관법을 잘 활용하셔서 이번 여름 폭염 속에서도 건강하고 풍성한 밥상을 차려내시길 바랍니다. 날씨는 덥고 물가는 올라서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우리에게는 오랜 세월 쌓아온 살림의 지혜와 현명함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쓰고 부지런히 움직이면 이 어려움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중에서 시청자분들만 알고 계셨던 특별한 비법이나 혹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지혜가 모여 우리 모두의 장바구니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차고 실용적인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